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묵상 시리즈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단락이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고 같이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네, 오늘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 좀 묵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뒤로 갈수록 예수님의 이제 논쟁이나, 어, 비유가 이제 많이 마태복음에서는 등장을 하는데, 뭐 한 가지 사건의 논쟁, 한 가지 사건의 비유가 우리가 사실 묵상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파트를 나눠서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두 번째 논쟁이었던, 어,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이제 문제에 대해서 좀 한번 묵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끊임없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특별히 예수님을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어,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세상도 우리 믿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고 또 뉴스나 시사, 이런 상식, 어떤 그런 세상의 흐름, 그런 것들로 우리 믿는 자들의, 음, 중심과 생각을 끊임없이 무너뜨리게 하려고, 무너지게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묵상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가장 먼저는 지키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런 세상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자들을 우리가 함께 복음으로 또 말씀으로 지키고 보호해 줄 수 있어야겠죠. 오늘 이들의 질문은 뭐였냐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냐라는 것이 이제 이들의 주된 논점이었습니다. 굉장히 민감한 이슈를 지금 예수님에게 던진 거죠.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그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고통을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유대인들은요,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배신하는 우상숭배의 행위다라고 심각하게 종교적으로 묶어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로마 시민들은 유대인들이 짊어지는 정도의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더 불합리하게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다가온 거죠. 실제로 역사 자료를 찾아보면 어, 유대인들이 이제 수익을 얻으면 그 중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을 어, 세금으로 로마에서 거두어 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로마에서 세금 바치는 일이 그들에게 실제 삶에서도 무거운 일이고 또 불합리하게 어, 여겨졌을까요? 정말 힘들었겠죠. 그래서 이런 질문에 어, 예수님에게 이것이 옳은 겁니까? 옳지 않은 겁니까? 둘 중에 택일을 해서 대답을 하도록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질문이 얼마나 고약한 질문이냐? 우리도 잠깐 생각해 보면 알겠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세금을 바치는 게 옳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로마의 당시에 세금을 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있던 유대인들이 반발을 하고 예수님을 다 떠나가 버리겠죠. 그리고 게다가 당시에 이 열심히 있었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그 국가 충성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생각해 보자고요. 어, 예수님께서 이 세금을 바친 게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로마의 정면으로 저항하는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굉장히 곤란해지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어, 고난받는 메시아로서, 그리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온 세상 사람들의 이 죄의 문제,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러 온 사람인데, 온 존재인데 로마의 정면으로 저항하는 그런 사람처럼 오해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곤란해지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도 아니었기 때문에요. 더불어서 또 헤롯 당원과 로마인들의 적이 될 수도 있겠죠. 예수님에게 로마인은 예수님을 믿게 해야 할, 그들도 회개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그들의 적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이 어, 옳다라고 한다든지 옳지 않다라고 한다든지 어느 쪽을 택하든 굉장히 곤란한 질문을 지금 가지고 와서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요. 동전을 가져와 봐라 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누구의 형상이 그려져 있느냐 하고 물어보십니다. 당시 동전에는요, 로마 황제의 형상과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는 문구들이 쫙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있는 대로 사람들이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이 말씀이 정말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성경학자들이 지지하고 또 너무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는 이 말씀은요, 세속 권세에 대한 예수님의 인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신약 성경을 참고해도 그 점은 분명해요. 그리스도인들도 세속 권세에 협조하며 그들에게 부과된 의무를 시민으로서 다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의 것은 뭘까요? 앞에 나와 있었던 가이사에게 바쳐야 되는 가이사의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인 하나님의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속 권력이라는 것은요, 결국 다 사라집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의 것은요, 영원한 거예요. 세속 권력을 통해서 바뀔 수 있는 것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세속 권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바뀌어야 될, 정결케 되어야 할 하나의 영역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너무 많은 과도한 소망을 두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올바른 태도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바쳐라. 하나님에게 바쳐야 하는 하나님의 것은 뭘까요? 그것은 오늘 지금 본문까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볼 때 분명한 하나님의 것, 하나님에게 바쳐져야 되는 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말씀 속에서 회개를 요구하는 굉장히 진지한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마땅히 기다리는 열매입니다. 근데 누가 회개해야 돼요? 사람이 회개를 해야겠죠. 사람은 누구의 형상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 가이사의 형상이 그려져 있는 가이사의 동전은 가이사에게 바쳐야겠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바로 회개다라는 겁니다. 세속 권력의 정치적인 투쟁과 이권 다툼의 승리, 그것을 하나님에게 바쳐야 되는 것이 아니라 회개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열매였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지금까지도 드리지 못하고 있는 열매가 바로 무엇이냐? 이거예요. 하나님에게 바쳐져야 되는 하나님의 것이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오늘날 그런 면에서 이 말씀을 좀 적용을 해보자면 저는요, 이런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대한민국은 그런 면에서 이 정치라고 하는 세속 권력이 너무나 많이 문화화가 되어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꼭 연예인 같죠? 그들에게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다 맞춰져 있고요. 그들이 하는 행실, 그들이 뭐 가지고 다니는 책, 뭐 그들이 입었던 옷, 모든 것이 이슈가 됩니다. 완전히 연예인화, 문화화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헷갈리게 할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그것이 굉장히 크게 우리 삶 가운데 느껴지게 될 가능성이 너무 크다라는 거죠. 물론 정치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 저도 당연히 상식이 가진 시민으로서, 상식을 가진 시민으로서 알고 있죠. 하지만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인들도 시민으로서 정당한 투표권과 정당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회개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아무 영향도 없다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상당한 한계를 가진 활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활동을 하는 분들의 대부분의 이 뉘앙스나 마음의 중심을 보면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지울 수 없다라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그런 정치 활동뿐만 아니라 정치 사상이라는 것을 우상화해서 당파를 가르고 세속적인 정치인들이 사용하는 용어를 거리낌 없이 사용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투쟁을 하고 있다라면 그것은 이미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정치라는 세속 권력의 영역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 실패, 그러니까 이미 세상의 문화에 그리스도인이 잠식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누군가가 교회로 회개를 향하여 오는 그 발걸음을 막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일 그렇다면 그것은 이미 가이사의 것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되려 막고 있는 꼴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것을 위하여 가이사의 것도 의무를 충실히 해야 되는 것이지 이것이 뒤바뀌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복음 전도의 열매, 회개의 열매, 가이사의 형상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려는 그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활동과 생각과 언행을 우리는 마땅히 점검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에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안에도 이런 정치 사상으로 인해서 사람을 재단하고 내 안에 받아들이지 않고 또 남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우월감이나 또 그것을 비롯한 교만함, 사람을 향한 어떤 협소한 마음들, 그런 것들이 있진 않았는지, 그런 게 있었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말이 여러분 성경적인 말이고 진리라고 느껴진다면 그 모든 마음들 여러분 내려놔야 됩니다. 복음으로 영혼을 인도하고자 하는 그 불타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본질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것을 놓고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고, 역사적으로 봐도 우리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부흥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질을 회복하고 신앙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누릴 수 있었던 그 핵심에는 바로 영혼을 향한 불타는 마음, 그리고 복음으로서의 본질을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자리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세속 권력이 바뀌어져 가는 거, 정치가 조금 더 정의로운 방향으로 바뀌어져 가는 거, 그것들은요, 그 본질을 회복한 그냥 결과로서 따라온 것들일 것뿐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이 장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과연 옳은지에 대한 논쟁을 통해서 어, 가이사의 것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것은 어떤 종류의 것인지 우리가 살펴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물론 우리가 가이사의 것, 이 세상에 속한 시민으로서 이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어떤 요구와 의무들을 마땅히 우리는 지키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근데 하지만 또 반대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은 그 가이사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혹시 우리는 이 가이사의 것에 관한 것들을 바꾸기 위하여 거기에 함몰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너무나 많이 빼앗기고 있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과 역사를 통하여 또 수많은 교회들을 통하여 증명된 교회의 부흥과 복음의 부흥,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을 마땅히 드리는 그 행위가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질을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람을 향하여, 영혼을 향하여 불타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던 편향되고 편협한 마음들, 협소한 마음들이 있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묵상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